럭키매직.
마술 공연 볼 준비 됐나? 박수! 감사합니다. 박수! 준비 하나, 둘, 셋! 잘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수리수리 마술이 아파는 우와! 피자 진짜 사라지게 됩니다. 우와! 수리야! 피자는 정말로 사라지게 됩니다. 박수! 인사! 둘, 셋! 지렁이. 멋진 로켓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 자, 의자를 잘 잡고 있으세요. 자, 로켓 줬으니까 이제 마술을 잘 잡아주세요. 자, 로켓 줬으니까 이제 다시 마술 한번 해볼 건데, 이렇게 마술사 아저씨가 마술 주문을 걸었기 때문에 절대 터질 수가 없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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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이렇게 되면 토끼가 살아나게 됩니다. 박수! 우와! 아저씨가 유치원 다닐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들을 저기 가방에 넣어왔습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박수 부탁드릴게요. 둘, 셋! 메리 크리스마스! 보내고요. 그리고 방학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인사할게요. 친구들 안녕!